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시입니다. 자, 오늘은 저와 함께 영어로 천만의 말씀, 별 말씀을요 이런 표현을 배워볼 건데요. 자, 전제 조건은 누군가에게 감사 인사를 받았을 때의 답변이라는 겁니다. 자, 생각해보세요. 제가 뭔가 길 가다가 어, 저 앞사람이 흘린 것 같은 지갑을 주셨어요. 그래서 Hey, excuse me, isn't this your wallet? 이런 식으로 물어봤어요. 근데 맞아요. 고맙대요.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이래요. 그럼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쵸? 머릿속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거 이거 하나 있을 텐데. 그쵸? You're welcome. You are welcome. 이 있죠? You're welcome은 사실은 welcome, 환영해요. 이렇게 하는 표현 중에 하나인데 you are welcome 이라는 건요. 언제든지 너의 부탁이라면 환영이야, 오케이 이런 표현으로 쓰이는 거기 때문에 천만에요, 별 말씀을요 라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자, 이것 말고 이런 표현도 있어요. It's my pleasure. It's my pleasure. 이거 말고 짧게 그냥 my pleasure 이라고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my pleasure는요, 나의 기쁨이란 뜻인데 도대체 이게 왜 천만의 말씀이 되는 걸까요? 음, 잘 생각해 보세요. My pleasure. 내 기쁨이야. 너가 나에게 thank you라고 한, 내가 도와준 그 내용은 나에게 즐거운 마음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일이었어. 약간은 정중하게 들리지만 그냥 별 말씀을요, 천만의 말씀을요 이런 표현으로 쓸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조금 친한 사이, 별거 아닌 큰 도움 아니면 약간 가벼운 도움을 줬을 때는 그냥 anytime, 얼마든지, 언제든지 이런 식으로 답변할 수 있어요. Anytime 혹은 happy to do so, happy to do so, happy to be your help 이런 식으로. 자, 내가 너에게 도움이 될 수 있어? happy, 좋아, 즐거웠어 이런 표현으로 쓰는 거죠. 자, 이것도 역시 천만의 말씀을, 별 말씀을 이런 식의 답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어지는 제가 알려드릴 표현은요, 부정문을 쓰기 때문에 이게 진짜 괜찮다는 표현인가 싶은 것들이에요. 한번 들어보세요. No problem. No problem. Thank you라고 하는데 no problem. 문제 없어? 이게 뭐야? 좀 동문서답 같은데? 음, 그렇게 느낄 수 있지만, 자, 뭔가 도와줬는데 나한테는 문제가 되지 않아. 즉, 별거 아니야. 그러니까 괜찮아. 이런 표현이겠죠? 어, 이제 이해되시죠? 그쵸? No problem. 별거 아니야. 나한테는 큰일 아니야. 얼마든지. 이런 식의 표현이 되는 겁니다. 이건 말고 Never mind. Never mind. 마음속에 담아두지 마. 별거 아니니까. 이런 식의 표현으로도 해석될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don't mention it. Don't mention it. 야, 언급하지 마. 부끄러우니까. 이런 식의 표현이에요. Don't mention it. 언급하지 마. 에이, 별거 아닌데 뭘 그렇게까지. 이런 식의 느낌이 나는 겁니다. 자, 어떤 느낌인지 다들 아시겠죠? 자, 그럼 한 번만 더 복습해 볼게요. You're welcome. It's my pleasure. My pleasure. Anytime. Happy to do so. Happy to be your help. No problem. Never mind. Don't mention it. 자, 이렇게 배운 표현들 중에 아, 이거는 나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싶은 거 하나 두 개 외워두셨다가 꼭 필요할 때 쓸 수 있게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모두가 원하는 말을 영어로 자유자재로 말할 수 있는 그날까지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또 봐요. 안녕.